하나님의 말씀 구약 이사야 십이 장 십이 장 오늘 삼 절 말씀인데요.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삼 절 다시 함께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어, 이사야 선지자가 소명을 선지자로 소명을 받은 시기는 아, 유대 주변에 이 강대국들이 등장을 하고 그 강대국과 강대국들과의 갈등 속에서 위기가 극에 달한 그 시점입니다. 무엇보다 아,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에 이 앗수르라는 나라가 굉장히 부, 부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침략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앗수르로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지요. 그러니까 앗수르로 그 사로잡혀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포로에서 해방되는 것만큼 간절한 것은 없었습니다. 그 시기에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죠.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선지자의 찬양은 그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날 포로들이 돌아오는 구원의 날이에요. 아직 앗수르에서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날, 그날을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돌아올 그날. 그들이 포로에서 돌아올 그날. 아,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을 이제 하나님 주시는데 그날에 너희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만큼 우리를 안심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의 그 곤고한 날을 끝까지 볼 수 없으셔서 돌이키시는 하나님, 그 사랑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아니하신다라는 말이 나오죠. 아니하신다라는 말은 후회하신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해서 앞에 보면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앗수르란 나라를 대는 거예요. 이 막대기가 너무 세. 그래서 이 몽둥이가, 이 막대기가 이스라엘을 심하게 징계를 하는 거죠. 근데 범죄에서 야단은 치지만 하나님은 늘 후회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노아 홍수 때도 그런 비슷한 장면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땅의 백성들이, 사람들이 너무나 악한 것을 보시고 심판을 하세요. 근데 똑같은 얘기가 창세기 육 장에서 나왔는데 그 얘기가 또 뒤에 또 나와요. 땅의 사람들이 악한 것을 보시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자녀들 키우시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야단치고 나서 혼자 이렇게 시무룩하게 앉는 거 보면 속으로 그러시잖아요. 에휴, 지게 뭘 안다고. 내 괜히. 그래서 야단은 잘못은 아들이 했는데 사과는 누가 해요? 아빠가 먼저 해요. 미안해, 미안해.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클 때 저희 교회에 이제 어르신 장로님이 계셨는데 어느 날 이제 큰애가 뭐 잘못을 했겠죠. 그래서 뭐 제가 뭐라고 막 야단을 치니까 장로님이 저를 끌고 나가서 밖으로, 야단치지 말어. 나중에 그것만 남어. 얼마나 후회되는지 알아? 제가 뭐 아나요? 어린 아빠가. 근데 지금은 그 어르신 말씀이 옳고도 옳다라는 생각을. 손주들 야단 안 치시잖아요. 너의 자식이기 때문에 야단을 안 치는 게 아니라 이쁘기 때문에 야단을 안 치시는 거죠. 냅둬, 크면 다 알아. 크면 다 알아. 젊은 엄마 아빠들은 그게 이해가 안 되죠. 어떻게 크면 다 알아요? 야단을 쳐야지 알지. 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비슷한 마음이신 거죠. 야단 치시고 후회하시는 거예요. 아니하시나니. 그러니까 내가 주께 감사합니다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너무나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인 거죠. 그래서 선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라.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라. 말씀하신 것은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신뢰하고, 야단은 치시지만 후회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신뢰하고, 우리의 사랑이 영원토록 끊이지 않아서 진노는 잠깐이고 그 사랑은 영원한 것을 알기 때문에 감사하고, 그래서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환난 중에 있지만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강대한 나라의 힘에 묶여 포로가 되어 있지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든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인 거죠. 두려워하지 마라. 그 얘기는 하나님을 믿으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이어서 하나님은 힘이 되신다고 찬양을 하죠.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힘은 전능하신 힘이잖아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하신 힘이에요. 만군의 하나님으로서 공간과 시간을 창조하시는 그 하나님의 힘, 어둠의 권세를 물리치시고 만국의 모든 군대를 통치하시는 그 힘, 능히 하실 수 하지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그 힘이란 말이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들려주시는 그 힘이란 말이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힘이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아무리 앗수르가 포로로 끌려가서 억압하고 그들이 세상에서 가장 강대한 나라라 할지라도 그저 이 세상 나라 중에서 강할 뿐이지 온 세상의 통치자 되신 하나님보다 강한 것은 아니다라는 거죠. 비록 범죄함으로 앗수르의 침략이라는 무거운 징계를 받았고 그 나라에 끌려가는 치욕을 당하였지만, 그래서 떠나온 고국을 그리워하며 힘겨운 포로 생활을 보내고 있지만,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로 마음을 먹으신다면 앗수르가 아무리 강대할지라도, 그 힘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이겨내시고 포로에서 돌아오도록 만들어 주실 거라는 거지. 우리가 늘 가져야 되는 믿음이 그런 믿음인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 하나님의 그 힘이 바로 나의 힘, 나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힘이라는 것을 믿는 거죠.
그 힘으로 하나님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 우리를 억압하는 환경이 무엇이든, 우리를 막아선 장애가 얼마나 강렬하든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오늘도 나의 힘이 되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은 나의 노래가 되는 거예요. 찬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신 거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노래가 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주체하지 못할 그 감격이 마음으로부터 솟아오른다라는 거죠. 미리 찬양하는 거예요. 아직 포로에서 돌아오지도 않았지만 나의 힘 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역사하실 그 놀라운 상황을 바라보면서 찬양하는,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 우리에게 드러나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죠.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찬양하고 또 찬양하고 찬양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내버려 두지 않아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거예요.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니 이제 삼 절 말씀이죠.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어, 이스라엘을 제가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 사진으로 본 이스라엘은 진짜 물이 귀한 그런 나라입니다. 음, 제가 그 애리조나 남부 사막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메마른 그 모래먼지가 휘날리고 그런 곳이에요. 거기에 하루 종일 있으면 얼마나 목이 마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마르다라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를 알아요. 그런데 그들에게 오아시스에서 물 한 모금을 얻어먹을 수 있다? 이것만큼 기쁜 것은 없는 거죠. 그런데 때로 우리를 징계하시지만 반드시 후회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이 구원의 우물들, 샘을 마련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그 샘에 바가지를 들이우고 퍼먹으면 되는 거예요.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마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은혜의 그 물을 우리 앞에 예비하시고 얼마든지 우리가 와서 그 물을 마시기만 하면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삶이 시원해질 것이다라고 약속하고 계시는 거예요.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오늘 나의 삶에 찾아온 그 모든 억압과 아군의 깊은 목마름도 하나님의 구원의 우물 앞에 서면 그 우물에서 물을 한 모금이라도 퍼마시기만 하면 다 사라지고 말 것들이라는 거죠. 오늘도 오늘 나의 삶을 억압하는 환난들, 그 환난으로 인하여 목마른 우리의 영혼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시원한 생수를 마셔서 그 속이 시원해지는 것처럼 오늘도 구원의 우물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오늘도 어떤 곤고함에 내가 묶여 있는지, 어떤 슬픔에 깊이 잠겨 있는지, 어떤 절망이 나를 누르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오늘 내가 힘겹고 좌절하는지, 오늘도 구원의 우물을 예비하신 하나님 앞에 다가오셔, 다가와서 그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많은 구원의 우물들이라 그러잖아요. 복수로 나와 있어요. 시편에 아니 아, 시편 팔십사 편에 보면 이 계곡을 지나가는데 하나님께서 물을 눈물 골짜기에, 목마름의 골짜기에 수없이 샘을 허락하시는, 오늘도 우리의 은혜의 샘들은 우리 앞에 있는 거죠. 돌이켜보세요. 돌이켜보시면은 그 많은 곤고한 날에 하나님께서는 내게 수없이 많은 우물들을 예비해 두셨잖아요. 오늘은 이 샘물을 마시고 내일은 저 샘물을 마시고, 그렇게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마시도록 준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신 거죠. 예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오늘도 나의 힘이 되시고 노래가 되시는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은 모든 곤고함, 모든 슬픔, 모든 절망의 목마름에서 하나님의 생수가 예비되어 있음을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내가 범죄한 그 순간에도 돌이키면 언제나 한결같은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으라 하십니다. 그러면 오늘도 우리의 삶에는 놀라운 구원의 생수가 강같이 흐르게 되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감격과 그 기쁨을 새롭게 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목마릅니다.
우리가 범죄했기 때문에 목도 마르고 우리 삶 속에 찾아온 수많은 아군들, 우리를 절망케 하는 그 성경들 때문에 우리의 목이 마릅니다. 하지만 언제나 우리 앞에 구원의 샘물을 예비하시고 마시라, 퍼마시라, 목마른 자는 누구나 마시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계시기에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셔서 우리의 배에 생수의 강이 흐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